옥은 동양을 상징하는 보석이자 인류가 건강을 위해 이용한 최초의 보석이다. 고대 중국의 본초 강목이나 우리나라 동의보감에도 옥은 몸속의 노폐물을 배출시켜주고 오장육부를 윤택하게 한다는 효능이 수록되어 있는데, 단단한 재질의 아름다운 색깔을 가진 옥은 예로부터 진귀한 보석으로 여겨지며 각종 장신구 등에 사용되었다. 이러한 옥을 생산하고 있는 곳이 바로 춘천의 옥광산. 춘천시 신동면에 위치한 이곳은 세계 유일의 연옥광산으로 현재도 옥을 채굴 중에 있다.
와.
이렇게 왔을 때하고 또, 야, 이게
네. 지난번 왔을 때 물이 이렇게 찼었는데 춘하시나.
이쪽은 사십 미터, 백사십, 한 이백, 한 번 삼백 미터 정도.
아.
삼백 미터. 여기 맥이 또 이렇게 서 있잖아요. 이게, 이게, 이게.
여기까지만 찍어도 돼. 저, 저, 아, 여기까지. 근데 이게 지금 청옥맥으로 지금 옥이 이게 이제 바깥에 겉맥이거든.
우리가 이제 작업을 할 때 작업을 하는 앞쪽이 어떤 돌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면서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게 이제 이 시추라는 게 뭐냐면 광물이 어떻게 분포되어 있나를 확인하는 작업이에요. 그러니까 돌을 이걸 막 뭐 한 이백오십 미터, 백 미터씩 이렇게 땅 속에 있는 돌을 꺼내보는 거죠, 미리.
네. 아, 이렇게 뚫어서요?
예. 그렇죠. 예.
아, 여기는 지금 숫자가 써 있는데.
아, 이건 메다 숫자예요.
아, 백 미터에서 이게 지금 나왔다는 거죠?
메다. 아, 그렇죠. 예. 백 미터에서 이게 있다라는 거죠.
아, 네.
일반 돌은 이렇게 불이 안 먹어요, 돌에. 근데 이제 옥은 이렇게 불이 먹어요. 퍼지죠. 이렇게. 예. 이건 옥이에요. 이건 옥이고, 이거는 일반 돌은 불이 안 먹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작업하기 전에 땅 속에 몇 미터에 뭐가 있다, 어떻게 돌이 형성이 돼 있다라고 미리미리 어, 체크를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돌이에요.
이건 뭐죠?
이게 옥이에요. 저, 자, 이게 청옥이잖아요. 예.
청옥이에요.
예. 이게 청옥.
빛을 투과했을 때 빛이 이렇게 안에까지 발사가 된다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맞아요.
그게 청옥이고.
예, 예, 예.
예.
이제 이렇게.
그럼 좋은 옥일수록 이게 투과율이 더 좋겠네요.
투가 좋지요. 예, 예.
어.
이게 이제 옥은 이렇게 불이 먹는 거예요. 이렇게 색깔대로. 어.
그럼 몇 메다까지 들어가죠?
이게 총 연장이 한 이 킬로미터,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돼요.
리멤버 위원회는 현재 춘천 옥광산 개발을 위해
뚫었다는 거죠?
보이세요?
홍보와 투자 유치 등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다.
환하게 나오죠. 응. 어, 다 옥입니다, 이거. 환하게.
감사합니다. 이거 좀 뭐,
아, 이, 이거 먹으면 뭐,
피부도 왜 안 써가지고 건강도 좋고 오장육부가 다 치료되는 거예요.
네. 다른 보약이 필요 없네요.
그렇지, 이거만 딱 쏘시면 돼요.
어, 제가 이거 다 먹고 가겠습니다.
옥정수란 동의보감에 나오는 물의 종류로 산골짜기 옥이 있는 곳에서 나오는 샘물이다. 사람이 오랫동안 먹으면 체내의 노폐물을 배출시켜 오장육부를 튼튼하게 하고 흰머리가 나지 않는다고 한다.
물이 맛있어.
뭐라 그래요, 이거를. 생산을 할 수 있는지.
몇 개월 후에.
몇 개월 후에.
이게 이제 작업을 시작해서 몇 개월 후에 옥을 캘 수 있느냐는 뭐 작업하면 그날도 캘 수 있죠. 근데 이 옥이라는 게 생산성이 있는, 그 채산성이 있는 옥을 캐려면 이게 뭐 몇 달이다 몇 개월이다 이거보다는 저희가 이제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있잖아요. 그럼 이제 제 생각으로는 어, 그 데이터 시추를 해서 뽑은 거기까지 들어가려면 기본적으로 그래도 한 육 개월은 걸려야 본생산.
네. 사장님, 이거 옥을 개발을 했어요.
예.
나오잖아요. 그럼 뭐 A급도 있고 B급도 있고 C급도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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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걸로 혹시 건축 자재로 활용도 할 수 있는지.
아, 건축, 건축 자재용은 뭐 지금 당장이라도 생산이 가능합니다. 여기 춘천에 롯데 인벤스라는 아파트가 있어요.
네.
그게 옛날에 질 때 분양이 안 됐었는데 저희 이 옥가루 갖다가 아, 그 시멘트에다 섞어서 미장을 했거든요.
아, 건축 자재로.
예, 근데 이제 이게 건축자 그렇게 했으면 그 뭐 포름알데히드라든가 이런 게 다 없어요.
네.
없어져요.
음, 음,
그러니까 요즘 뭐 아토피 있는 어린아이들 이런 애들한테 좋죠.
음.
그런 거는 뭐 지금 당장이라도 뭐 하루에 몇십 톤씩 생산할 수 있어요. 그런 거를 또 그 돈으로 만들려면 자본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투자를 받아야죠.
그렇죠. 예, 자본력이 있어야, 어, 돈을 들여야 쓸 수 있는 물건이 되는 거지.
음.
그냥 뭐 이게 돌만 캐낸다고 해서 이게 천이백칠십이 톤 들어있어요.
춘천의 특산품이자 세계 유일의 연옥 광산인 이곳. 무한한 가치를 지닌 옥에 대한 지속적인 투자와 개발이 필요한 때이다.